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앵그리버드 투. 네, 내친 김에 미시피기강 챕터 쪽내도록 하겠습니다요. 플락은 이렇게 한번 짜봤습니다. 왜냐면 이거도 사실 나름 좀 이유가 있는 거기는 합니다만은 들어가서 좀 얘기를 할게요. 그 킹... 음? 아, 아, 뭔 얘긴가 했더니, 아, 내가 지금 갖고 있는 친구, 이 플레이어블 돼지 친구, 이 친구는 좀 레오나르드라고 해가지고, 원래는 이거 옛날에 앵그리버드 투 더 무비라고 거의 영화랑 콜라보들과 그거랑 콜라보 기념으로다가 출시된 친구긴 하거든요. 특이하고도 돼지인데 아군입니다. 근데 대신에 능력치가 단순하게 쓰자면은 쉬운데 잘 그 넘어서 잘 써먹기는 좀 어렵습니다. 아, 무비에서 킹피그? 그렇지. 무비에서는 이 레오날드가 사실 킹피그였지. 다만 차이점이 있다면 원래 그 지금 여기 왕관쓴 뚱땡이 킹피그는 그냥 한마디로 찌질이고 막 그랬었는데 더무비에서의 킹피그, 그러니까 레오날드는 완전 리더로서는 합격점이더라고. 솔선수범한 데다가 어 아주 전형적인 리더감이라고 할 수 있어요. 똑똑하기까지 하고 어 지능적이기까지 하고. 그래서인가 나는 좀 뭐랄까 충공갱이긴 했지만은 그래도 킹피그는 더무비에서의 킹피그, 그러니까 레오날드가 좀 더 낫다면은 낫다 할 수 있어요. 어 마침 나왔네. 근데 얘가 응 그니까요. 심지어 전략가고. 무엇보다도 나는 솔선수범함? 거기에 좀 많이 점수를 쳐주고 싶고. 음. 하필 내가 앵그리버드 투 더 무비를 갖다가 보지는 않아가지고 좀 그렇긴 한데, 아니요, 레오나르도 다빈치는 아니고 레오나르드예요. 자, 쟤는 어떻게 해야 되냐? 직접 때려야 되니? 그래, 좀 못 믿었긴 했지만요. 실버가 최근에 어퍼컷은 너프를 먹어가지고, 예, 방금 아마 레오 맞을 거예요.
레오나르드 전에 던진 거 누구냐고요? 직전이면은 아마 그냥 주술의 일종일걸요? 가끔 위에 디스트럭터 채워가지고 카드 추가로 들어오면은 주술이 들어오는 경우도 있어요. 그 중에 마이티 이글이라고 방 하나를 그냥 공, 그냥 꽁으로 깨먹을 수 있는 것도, 거가 또 있거든요. 그거 나오면 아주 대박인데. 아, 그리고 플락은 왜 이렇게 조합을 했느냐면은 은색 카드? 아, 이 친구 말인가요? 얘가 아마 레오보다 더 신참내기일 거예요. 멜러디란 녀석인데 솔직히 근본은 많이 없는 녀석이에요. 근본은 많이 없는데 근데 성능은 전륜합니다, 나름. 다만 그 이 녀석 쓰는 메커니즘을 익히는 데에는 좀 많이 연습이라든가 조사라든가 이런 게 좀 필요하긴 할 겁니다. 왜냐면 얘는 이전에 클래식에도 없었던 놈이거든, 실버처럼. 그나마 실버는 맨 처음 나올 때, 맨 처음 이 앵버투가 나왔을 때 좀 주역들 중에 한 놈이기라도 했었지. 얘는 아예 그냥 최근에 나온 신참내기입니다. 심지어 근본도 없어요. 그래도 성능은 전륜해요. 실버는 내리꽂기가 최고다. 음. 내리꽂기도 요즘엔 좋아졌지. 음. 요즘엔 내리꽂기가 워낙 좋아져가지고. 근데 상황에 따라서는 어퍼컷이 더 좋은 경우가 있을 수도 있고. 척키 써달라고요? 음... 그래드리고는 싶은데 애매한데 지금 척키 쓰기가. 스텔라나 실버를 쓰는 게 더 안전합니다, 지금은. 다음 방에서 기회 봐서 써드릴게요. 이게 또 무작정 무지성으로 썼다가는 그냥 안 쓰느니만 못한 꼴이 돼버리거든, 이게.
자, 보자 보자. 쿠로, 아, 잠시만. 여기는 하드랩이라서 주술을 웬만해선 들고 가야지 좋습니다. 다섯 개? 생각보다 뭐 많이 없는데? 아, 척키 마침 나왔네. 척키 마침 나왔으니까 한번 써볼게요. 요렇게럼. 아, 뒤쪽에도 있었잖아. 야, 저때 발동 안 했으면 어쩔 뻔했냐 이거 진짜. 여기다가, 아니야, 근데 여기다가 가디티킹글 쓰기는 좀 아까운데? 지금 브롤에 보시면 상점에서 하이퍼차지 무료로 줘요? 예, 그거 봤어요. 그거 보고 이미 얻었는데 프랭키 거 나왔어요. 예, 보고 이미 얻었습니다. 후랑키 거 나왔어요. 풍선이 너무 많은데? 쓰자, 여기선. 아, 쿠로미님은 펄 거가 나왔다고요? 잠깐만, 그러고 보니 내가 아직 펄이 없구나. 하긴 팽도 없지, 그러고 보니까. 음... 좋아, 확실한 거부터 처리하자. 자, 척키 앙코르 타임. 예, 그러니까 그 빵 굽는 기계, 그 아마 내가 알기로는 벨하고 샘하고 트리오라지 아마 골드암갱 트리오인가 그거? 뭐 빵이든 쿠키든요. 빵이든 쿠키든 어쨌든 갓 구운 게 맛있는 거. 제육볶음도 내가 직접 만든 게 더 맛있잖아. 아, 고추랑 오리는 뭐냐고요? 이거 둘 다 추가 주술이라고 해가지고 뭐 추가로 들고 다닐 수 있는 무슨 치트키나 뭐 그런 거 비스무리한 겁니다. 오리는 위에서 고무오리 비가 내려가지고 위에서 좀 짓누르고 두드려 패고 하는 거 해가지고 형태 으스러뜨리는 거고, 고추는 장내에 있는 돼지들 중에 랜덤으로 한 마리한테 날아가가지고 그놈을 잠시 후에 폭파시키는 그런 놈입니다. 주변의 것들까지 다 폭파돼요. 개 좋은 놈, 개 좋은 놈입니다.
아, 치토게님 제과제빵학원 다녔던 적 있었어요? 와, 대박이다. 그러고 보니 나는 한 육 년 전인가? 그래, 그게 벌써 육 년 전이네. 그러고 보니 나는 육 년 전에, 한 오, 육 년쯤 전에 요리학원 다닌 적이 있었는데. 근데 다만 요리학원이라니까, 아, 그래. 마침 요리학원 하니까는 또 추억 하나 생각나네. 다만 근데 내가 또 요리학원에서는 손이 좀 나름 정교하다면 정교하다 할 수 있지만은 좀 느, 좀 단점이 뭐냐면은 느려가지고, 그래서 남들 다 요리 다 끝내고 청소하고 앉았을 때 그때 간신히 제 결과물 제출하고 앉았고, 남들 다 이미 떠났고 다 청소하고 떠났을 때 그때 뒤에 남아가지고 내 자리 청소하고 그러고 제일 늦게 나가곤 했었거든 내가. 편의점에서 뭐 먹냐고요? 무슨 식품을 주로 먹느냐면은 뭐 다양하게 먹죠. 라면, 라면도 먹고 뭐 햄버거도 먹고 샌드위치도 먹고 우유도 먹고 기타 등등이요. 필요에 따라서. 근데 혹시 지금 뭔가를 먹고 있느냐라고 한다면은 아니요. 저 지금 집에 있는데요. 지금 제 아지트에 있습니다만. 아, 커피. 아, 그러고 보니, 아, 그래, 커피. <laughs> 커피도 팔았었지, 편의점에. 젠장, 나 커피 못 먹는데. <laughs> 그쵸, 돈 내고 먹기는 하는 건데. 젠장, 근데 내가 커피를 못 먹는데. <laughs> 생각보다 제가 여러분, 커피를 못 먹습니다. 알바도, 아, 그래, 맞아, 맞아. 아, 그 얘기였구나, 참. 그쵸, 나도 가끔, 그쵸, 나도 편의점 알바하면서 간혹 그랬던 적이 있었지. 맥주요? 음, 맥주는 아주 가끔? 근데 알바할 때는 안 먹었어요. 애초에 근무 중에는, 웬만해서는 근무 중에는 음주는 금지돼 있어가지고, 과학자 돼지가 막 이천 레벨 넘어가면은 대나무 숲 등지에서 떼로 나오냐고요? 아마 그렇지는 않을걸요? 꼭 그렇지는 않을 거예요.
여기도 뭐 전방 레벨들까지 다 평준화 비스무리한 그거가 좀 돼버려가지고 아마 후반도 여기쯤이랑 크게 다를 거 없이 좀 다 골고루 나올 겁니다. 예, 결론은 아마 그냥 다 골고루 나올 거예요. 거기 쪽 가도. 아마 믿으셔도 될 거예요, 이거는. 이거는 내가 옛날에 보스전 공략집 영상 찍으면서 알게 된 거라 가지고. 어이구, 근데 방 여섯 개네. 어, 이거 되나? 된장 스트라이크까지는 힘들겠네. 됐다. 제가 테렌스를 닮았다고요? 뭐 좀 뚱한 표정에다가 면상만 겁나 확대시키면은 닮았을 수도 있긴 하겠네요. 음. 더군다나 살까지 더 찌면은 살까지 더 찌면은 아마 더 착각하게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. 아, 정확히 말하자면 더 닮을 수도 있지 않을까 싶단 얘기입니다. 음... 조금 어렵겠는데 이거 이렇게 되면? 어렵긴 개뿔. 참 쉽죠잉? 솔직히 방금은 좀 쌉될 뻔하긴 했지만. <clears throat> 아, 칼 들고 있는 앵그리버드. 아, 아, 여기는 레드라는 친구 말이에요. 레드, 음, 테렌스랑 아는 사이냐? 글쎄요, 공식 설정상으로는 아무 관계 없다고는 하는데, 솔직히 종도 같아서 그런가 아마 형제 관계 아니냐는 얘기는 팬덤 사이에서 좀 많이 얘기가 있기는 합니다. 솔직히 저도 둘이 형제 관계일 거라고 좀 믿는 그런 경향이 있기도 하고요. 참고로 테렌스가 형이고 레드가 동생 뭐 이런 식으로다가요. 아니 근데 그런 게 또 아주 좀 허무맹랑한 얘기는 아닌 게 앵그리버드 클래식에서 테렌스가 맨 처음 나왔을 때는 별칭이 이렇게 불렸었대요. 빅브라더 버드라고. 아니야, 이거는 갈아버리자. 이거는 갈아버리자. 끝? 뭐야, 또 방 여섯 개야? 여기 좀 귀찮게 되려나? 근데 뭔가 여기다 쓰기는 좀 불안하고. 됐다. 이러면 굳이 뭐 가디티 킹글 쓸 필요도 없을 것 같아요. 여기서는. 나중에 더 상대하기 어려운 형태가 뭔가 나올 것 같기도 하거든. 그때 쓰자. 이글은 과학자 있을 때? 음... 솔직히 난 지금 쓰고 싶기도 했었어. 근데 뭔가 지금도 아직은 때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어 이제 보니까는 어 이러니까 또 굳이 쓸 필요가 없었네. 음. <clears throat> 자, 이러면 여기서 세 마리 써도 됩니다만은 여기는 진짜로 가디티 킹글 쓸 필요 그딴 거 없어요. 아, 좋다. 저기다. 이제는 레오날드라고요? 뭐 레오나르도 다빈치 아니 얘기하시는 거 아니죠? 아니 뭐 한국판 조식이면 정약용이라든지. 가디티 킹글은 여기서 씁시다. 아, 하지만 참고로 저의 진짜 최애캐는 따로 있습니다. 레오날드 저거 한번 쓸 때 궤도가 변한다고요? 음...
뭐 콧물 찍찍이 갈기는 용도로다가 쓸 때는 그렇기도 해요. 뭐 애초에 새총 당기는 방향에 따라서 궤도 바뀌는 거는 모든 새들 공통이긴 하지만, 아 정확히는 할이 아니고 이겁니다. 여기 중에서는 여기 이 친구 초록, 초록색의 불이 큰 새 부메랑 능력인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녀석입니다. 그리고 웬만해선 제 플락에서 절대 안 빼놓는 놈이기도 해요. 아 잠깐만, 보스 레벨이야? 어, 오랜만이죠. 잘 오셨으시오? 좀 전에 패닉에서 존나 처발린 값을 받아가야겠으시오. 그럼 스텔라? 흠. 그래요, 스텔라 귀엽죠. 아이고, 이것도 이지 모드 열려있었구나. 젠장. 보스면 주문 못 쓰는 게 아쉽다. 아, 치토게님이구나. 그니까요. 더군다나 육첩방도 많고 해가지고 그에 대한 좀 번제격으로다가 지금 새는 전체 열두 마리 있거든요. 데려갈 수 있는 게 여덟 마리까지인데 보스전 한정으로다가만 열두 마리 다 들어갈 수 있도록 한다면은 좀 어떠려나 싶기도 한데 말이죠. 자, 이거는 물밑 작업을 좀 해줘야 됩니다. 사실 아까 할 수도 있었는데 아까는 뭔가 살짝 좀 불안해가지고 굳이 안 했습니다. 그리고 실버는 옛날 같았으면은 또 이따 보스 얍세비로 공략할 때 성공률이 좀 높았겠지만 그거는 이제 옛날 얘기예요. 요즘은 이제 어퍼 챔프도 성능이 많이 나가리가 돼가지고 어퍼 챔프나 뭐 위로 쳐가지고 날려버려야 되는데 척키도 뭔가 나는 요상하게도 이놈 얍세비도 척키로는 성공률이 좀 많이 저조하단 말이지. 아, 마틸다 아주 좋은데 차라리 버블스를 아껴가도록 하죠. 여기서는 스텔라도 좋은데 그러게요. 나도 당장 별명이 닥터허 하나밖에 없는데. 그것도 심지어 닥터허란 별명도 내가 스스로 붙인 거예요. 이거 뭐 어떡하지? 족밥 새끼, 병신 새끼? 뭐라는 거야 이 새끼가. 얘 근데 스텔라로 들고 나가기 될라나? 이거는 거의 뭐 해본 적이 없는데. 하, 이러면 그나마 가능성 걸어볼 만한 게 레오밖에 없는디. 아이고 씨. 실버도 이거 지면에다간 좀 못 믿어온데. 아, 나머지는 닿질 않아요. 하지만 나한텐 재충전 찬스가 있지. 닥터님이 척키다? 왜요? 식칼 들고 착한 아이 복장 입고 에베베베베 한번 거려봐요. <laughs> 좋습니다. 다음에는 척키랑 마틸다 좀 아껴가는 걸로. 됐다. 그러게요. 있었네. 이키! 망할 뻔했군. 아 뭐야, 한 놈 있었어? 명줄 더럽게 끼네. 꺼져 임마. 그래, 버블스 너 마침 딱 잘 나왔구나. 저 사이에 낑겨넣고 팽창을 시켜버리면은 끝입니다. 나는 도대체 오늘 새 몇 마리를 닮았다고 하는 소리를 들은 걸까요? 그죠? 그러고 보니까 스텔라랑 마틸다는 가급적 아껴가도록 합시다. 그래, 척키로다가 뒤쪽을 노리자. 실버는 차라리 여기다 쓰는 게 낫습니다. 이제는 rework 돼가지고 어퍼 챔프가 좀 많이 못 믿어워요. 어퍼 챔프 쓰는 게 좀 많이 못 믿업습니다. 그리고 이 마틸다도 몸통으로다가 딸려버리는 얍세비가, 아이고. 어? 잠깐만, 얘 나가겠는데? 음, 좋아. 이러면은 스텔라를 쏠 수도 있겠지만 얘 한번 쏴봅시다. 뭐 궤도 견적재기용이었습니다. 그니까요, 이거는 천상 밑에서 쳐야 될 것 같은데. 하지만 내가 스텔라를 아껴놓은 진짜 이유는 따로 있었지. 이렇게 좀 더 안정적인 찬스를 노리려는 것이었다. 아우! 물에서 뭐하냐고요? 잠수작전 펼치고 있었습니다. 무거워가지고 스텔라 쓴 거예요. 이삿짐센터 사장님한테 콜을 좀 넣었습니다. 아이, 원래는 얍세비가 틸다 몸통으로다 위에서 딱 쳐올리면은 킹피가 위로다가 휘잉 하고 날아가는 그거였거든? 그나마 운이 좋아가지고 저렇게 왕돈이가 물로다가 알아서 굴러내려오게 된 거지. 어우, 엿될 뻔했어 이거. 자, 이렇게 시청자 여러분들과 나가리를, 아니지, 나가리랜다. 참 미안합니다. 노가리를 털면서 미시피기강 챕터를 끝냈고요. 다음 에피소드서부터는 본격 대나무숲 보어네오 챕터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. 닥바!